안녕하세요. 사람의 흔적을 합법적으로 추적하는 일을 하고 있는 브이아이피 탐정사무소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조심스럽게 묻는 질문, 탐정은 사람을 어떻게 찾나요? 이 주제로 실제 사람 찾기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 찾기 의뢰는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연락이 끊긴 가족, 돈을 빌려주고 잠적한 지인, 오랫동안 소식이 끊긴 사람, 혹은 법적 분쟁을 앞두고 소재 파악이 반드시 필요한 경우 대부분은 절박한 상황에서 연락을 주십니다. 먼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탐정은 불법 해킹이나 무단 위치 추적을 하지 않습니다. 브이아이피 탐정사무소의 모든 사람 찾기는 합법적인 민간조사 범위 안에서만 진행됩니다. 사람 찾기의 첫 단계는 상담입니다. 의뢰자가 알고 있는 정보가 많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름 일부, 나이대, 과거 직장, 자주 다니던 지역, 마지막 연락 시점, 흩어진 단서들을 하나씩 정리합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건 정보의 양이 아니라 정리 방식입니다. 감정은 덜어내고 조사에 필요한 정보만 선별합니다. 그래야 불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보 교차 분석입니다. 단서들을 단순히 모으지 않고 시간대, 이동 가능성, 생활 패턴 기준으로 다시 조합합니다. 여기서 경험 많은 탐정과 그렇지 않은 탐정의 차이가 분명히 드러납니다. 세 번째는 현장 기반 확인 작업입니다. 사람 찾기는 책상 앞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실제 생활 반경을 중심으로 합법적인 탐문과 확인을 진행합니다. 여성 의뢰자의 경우 여성 탐정을 배치해 심리적 부담을 줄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결과 검증과 보고입니다. 단순히 찾았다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의뢰 목적에 맞게 필요한 정보만 정리해 전달합니다. 법적 대응이 필요한 경우엔 사실관계 중심으로 자료를 정리합니다. 브이아이피 탐정사무소는 사람을 찾는 과정에서 선을 넘지 않습니다. 조급함은 불법을 만들고 불법은 결국 의뢰자에게 위험으로 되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사람 찾기는 속도가 아니라 방식과 신뢰의 문제라고. 브이아이피 탐정사무소는 정식 등록된 민간조사업체이며 모든 조사는 합법 절차로 진행되고 사건 성격에 맞는 탐정이 배치되며 결과보다 과정을 숨기지 않습니다. 사람을 찾는다는 건 단순히 위치를 아는 일이 아니라 관계와 책임을 정리하는 일입니다. 혼자 감당하기 어렵다면 검증된 방법으로 접근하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누군가를 찾고 있습니다. 그 과정이 불법이 아닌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길이 되도록 브이아이피 탐정사무소가 함께하겠습니다.